자, 30살 남자 인팁입니다. 3살 연상 33살 ISFJ 여자랑 장거리 1년째 연락하는 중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바빠서 평소에 늦게 퇴근하고 주말에 출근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중간에 몇 번 만남을 가지려고 했는데 상대방 일이 생기면서 만나지 못했습니다. 참고로 상대방은 교대 근무 중입니다. 그러다 보니 아직 만나지 못하고 있는데 괜찮을까요? 괜찮다는 의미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 좀 다를 것 같은데 아직까지 지금 헤어지지 않고 장거리로 1년째 연락을 잘 연락하는 중이라고? 연애하는 중이 아니라? 요거에 만족을 하면 괜찮죠? 근데 사귀려고 한다라고 하면 안 괜찮죠? 연락을 하고 있다고? 안 괜찮아 보이거든요? 아, 연애하는 중이에요? 그거 뭐, 아직 안 헤어진 거면은 괜찮죠? 연애 중입니다. 연락 잘 되고 통화 잘하고 카톡 잘하고 있습니다. 괜찮죠? 1년 만났다며? 그러면은 서로 알 만큼 알고 스케줄도 뭐 스케줄이고, 그지? 그러면은 그냥 그렇구나 하고 이제 만난 거지. 이게 어쩌면 그럴 수도 있어요. 여태까지의 연애랑 좀 다를 때가 이 시기가 보통 이렇게 되거든? 단순하게 얘기해서 보통이에요. 보통 보대보평 때렸을 때 100일 때 한 번 1차 고비가 와요. 쇼부타임. 이때 이제 쇼부타임이 오고 그 다음부터 이제 재밌다 하다가 1년 딱 되면은 이때부터 진정한 안정기. 그러니까 100일이 넘으면 1차 안정기. 그러니까 100일 때까지는 요 새끼를 만나도 되는 새끼인지 아닌지 요거를 가지고 막 이게 투닥거리도 많이 하고 싸우기도 많이 하고 맞추기도 많이 하고, 이게 누군가에게는 되게 재밌는 과정이 될 수 있는데 어떤 사람한테는 되게 피곤한 과정이 되기도 해요. 이 과정을 거치고 나서 그 다음부터 안정기가 와요. 쭉 갑니다. 아, 이 사람 쭉 만나도 되는 사람이다로 갑니다. 그렇게 1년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이제 아, 이때부터는 결혼을 생각해봐도 되겠다라는 느낌으로 좀 가거든요. 이때부터 안정기라서 이때 이제 잘못되는 경우가 뭐가 있냐면 권태기인 줄 알아요, 사람들이. 처음에 만났을 때 막 설레고 막 두근두근하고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게 이제 없어진다고 해서 마음이 식었다라고 착각을 하는데 권태기라고 착각을 해요. 아닙니다. 권태기가 왔다는 것은 결혼할 사람을 찾았다. 하게 1년째 이렇게 만나고 있는데 아무 문제가 없잖아. 지금도 연애 중이고 연락 잘 되고 통화 잘하고 카톡 잘하고 있다며. 그치? 아무 문제 없는 거잖아. 그치? 그럼 1년 이렇게 지냈으니까 2년 그렇게 지낼 수 있고 3년도 그렇게 지낼 수 있고, 그쵸? 30년, 40년, 50년 지낼 수 있는 거예요. 요때부터는 이제 좀 재밌는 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결혼을 좀 생각을 해봐야죠. 아, 주변에서 만남이 없는 거 이상하게 여긴다고? 아, 휘둘리는 것 같다고? 누가? 내가 아니면 상대방이. 아, 본인 입장에서 일단 그 사연자분이 남자분이시고 더군다나 지금 상대방이 연상이에요. 그럼 상대방 입장에서 본인이 연하겠죠. 그 연하남을 만나는 연상녀 입장에서 보면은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이런 중요한 게 하나가 있는데, 내가 얘보다 어릴 수가 없어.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연상이라고 쳐도 여자야. 알겠지? 여자는 여자야. 내가 지켜줘야 돼. 본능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그러니까 결정적인 순간에는 남자가 여자 지켜야 돼요. 그리고 이제 아무리 요즘에 뭐 테토남 에겐녀 이렇게 있다고 쳐도 출산을 하는 건 여자고 그 곁을 지키는 건 남자예요. 이것까진 바꿀 수가 없잖아. 본질이란 말이야, 본질. 그 본질에서조차 의심이 될 정도로, 신용이 안 될 정도로, 믿음이 안 갈 정도로 행동을 해버리면은 남자 대우를 못 받아버려요. 그쵸? 근데 그게 이제 좀 심해지고 심해지고 심해지다 보면은 여자 입장에서 이 남자를 볼 때 내가 얘보다 애가 될 수가 없어. 사람마다 이런 거지. 아이, 어른, 그다음에 뭐 섹시, 이렇게 세 가지가 있단 말이야. 이게 때와 장소에 따라서 섹시해야 될 순간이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침대 위에서 질펀하게 스타트를 해야 돼. 근데 거기서 갑자기 막 예의 지키고 아, 잘 부탁드립니다. 이거 좀 그렇잖아. 그러니까 침대 위에서는 진짜 개 변태처럼 해야 되는 거야. 그런 것처럼 때와 장소라는 게 있는 거잖아요. 막 공공장소에서 좀 막 그런 좀 안 좋아 보일 수 있잖아. 그런 것처럼 상황이란 게 있단 말이야. 상황이란 게. 근데 이게 절대값으로 고정이 딱 매겨져 버리면은 미래가 안 보여요. 아무리 연하라고 해도 결정적인 순간에 내가 남자 남자 해야 돼. 뭔지 알겠죠? 근데 계속 이렇게 주변 사람들의 말에 팔랑팔랑거리고 휘둘리고 휩쓸리고 이런 족밥새끼의 남자의 아이를 여자가 가지고 싶어 할까?를 생각해보면은 정답은 크게 멀리지 않습니다. 여자는 그런 족밥새끼의 아이를 갖고 싶은 본능이 존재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주변 사람들이 왜 저렇게 얘기를 하는지도 알겠어. 그걸 모르겠는 건 아니거든. 결국에 둘이 사귀는 거잖아. 아니, 우리 둘이 괜찮다는데 우리 둘은 상황이 좀 괜찮아서 경제적인 여유가 있어서 서울의 아파트에서 스타트를 한다. 아, 근데 우리는 그렇게까지 벌이가 시원치가 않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이거에 맞게 그냥 뭐 빌라 아니면 원룸, 정 안 되면은 그냥 내가 혼자 사는 집에서 혼인신고 때려놓고 결혼식도 필요 없다. 여기서 배부르고 등 따실 수 있을 정도, 그 정도면 충분하니까 그냥 누울 자리 있는 정도의 집이면 된다. 이렇게 스타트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니까 서로가 연애라는 그 두 사람이 서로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야. 단순하게 내가 지금 말한 거 뭐 집이든 뭐 살림살이든 뭐든 간에 어떤 만나는 연애 스타일이든 장거리든 뭐든 둘만 괜찮으면 장땡이야. 단순하게 봐봐. 더 단순하게 볼까? 섹스하는데 둘이 합의가 안 돼봐. 범죄지. 그치? 둘이 오케이가 돼야지 이게 사랑이잖아. 그래. 그런 것처럼 둘만 괜찮으면 돼. 둘만 괜찮으면. 주변 사람들이 네 인생 책임져줘? 네 섹스 책임져줘? 네 번식 책임져줘? 아니잖아. 하지만 우리 둘은, 너와 나는 서로서로 책임지고 책임져줄 수 있고 함께 할 수 있잖아. 뭔지 알겠죠? 뭐가 더 우선순위로 봐야 되는지 지금 거기서 약간 이제 갈등이 있었던 것 같은데 제 얘기가 도움이 됐나요? 네, 위로가 되었습니다. 아, 인팁이라 했죠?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영상 요약 인팁 화이팅!